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칠일 목요일 아침 매일성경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십 장으로 넘어가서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앞부분을 읽어드립니다. 이스라엘 집이여, 여호와께서 너에게 이르시되 말씀, 이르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이방 사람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삼림에 벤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아멘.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우상숭배의 어리석음, 우상숭배의 어리석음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헛된 우상이 얼마나 어, 가치가 없으며 또 그것을 섬기는 인간이 얼마나 어리석은 짓을 하고 있는지를 참된 하나님의 신앙과 비교할 수 없는 그 우상에 대해서 얼마나 헛된 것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살아계신 하나님과 참 구원과 생명을 주시는 그 참신이신 하나님과 인간이 깎아 만들고 다듬어서 만들고 움직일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고 감정도 없는 그런 우상과는 완전히 다르다고 이야기하면서 그런 헛된 우상숭배에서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다가 패망하고 또 북이스라엘이 패망한 가장 이스라엘의 패망의 가장 큰 원인이 바로 우상숭배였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를 오늘 자세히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 마음속에 들어찬 이 우상들, 하나님 이외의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있는 마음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는 우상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이방 사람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이 여러 나라의 풍습이란 게 그 당시 이스라엘 외에 이스라엘이 정착해 살던 그 가나안의 토속 신앙들과 또 나무와 또 돌과 금이나 은을 만들어서 그 조각을 해서 세운 그런 신상들이 얼마나 어리석은 건지 좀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절대 그런 길을 배우지도 말고 두려워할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게 그들이 무슨 화를 주고 복을 내리고 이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냥 돌이고 쇳덩이고 은이고 금덩이고 이런 것에 불과한 것이지 우상은 생명도 없고 생명을 줄 수도 없는 그런 것이라. 오히려 어 보세요. 그 삼 절 끝에 보면요.
어, 산림에서 벤 나무래요. 그 나무를 깎아 만드니까 산에 있는 나무를 깎아다가 만들어졌다 이 말이에요. 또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다. 도끼를 가지고 다듬어 가지고 나무 신상을 만들었는데 그게 무슨 능력이 있다고, 또 그게 무슨 두려워할 존재냐고 이야기하면서 사 절에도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에 꾸미고 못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나니. 그래서 이 기술자들이 만든 것이고 금세공, 은세공 업자들, 또 목수, 어, 나무를 다듬는 목수들이 세워놓은 그러한 신상이 그게 무슨 두려워할 존재냐고, 또 그런 어리석은 길을 따라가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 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이 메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사랑하는 여러분, 참 큰 신상이나 거대한 또 어떤 그러한 신상들을 볼 때 우리는 마음이 요동치고 야 대단하다 하지만 그 신상을 만든 게 누구예요? 사람입니다. 사람. 사람이 만든 그러한 돌과 나무와 그런 모양으로 만든 것에 어, 절을 하고 빌고 소원을 한다고 화나 저주를 주지 못한다고 분명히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속에 나오는 일종의 종교심일 뿐이지 그 자체 나무나 돌이나 또는 무슨 아주 좋은 보석으로 깎아 만들었더라도 그것은 그저 생명 없는 우상에 불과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상은 두려운 존재가 아니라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하나님은 어떻다고요? 우리가 십, 십 절로 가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요 그 진노하심이 땅에 진노하며 그 분노하심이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이야말로 참 신이다 이 말이죠. 살아계시고 영원한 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환경을 조성하시고 또 자연의 법칙을 만드시고 또 인생을 만드셔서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이 모든 것에 참신이 누구시냐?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이 하나님 만든 그 만물을 숭배한다는 것은 완전히 타락된 행위고 이것은 뭔가 질서가 뒤바뀐 것이죠. 그래서 우상에 대해서 계속 아무것도 아닌데 유다나 이스라엘이 거기에 완전히 빠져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망한 거예요.
십이 절에도 여호와께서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으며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치게 하시며 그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아주 창조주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아주 문학적이고 시적으로 표현하죠. 땅을 권능으로 짓고 지혜로 세계를 세우고 또 명철로 하늘을 펴셨다 그러고 그의 목소리를 딱 한번 발하시니까 하늘에 물이 생기고 또 땅끝에서 구름이 오게 하고 비를 창, 비를 위해 번개를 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그 창고에서 바람을 꺼내서 바람을 불게도 하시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절이 바뀌고 단풍이 지고 낙엽이 떨어지고 눈이 오고 또 새싹이 나서 봄이 되고 이 모든 조화를 이루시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참 하나님, 참 생명이신 하나님, 참 주인이신 하나님, 이분을 버리고 그 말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고 사람이 어깨에 메고 올라가서 세워야 되는 그런 신상에 절하고 복을 빌고 그러고 있냐고 어리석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요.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은장이마다 자기가 조각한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가 만든 우상은 거짓 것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지금 선지자를 통해 비교하고 있죠. 참 하나님, 창조와 생명과 우주 만물의 그 조화를 이루시는 하나님과 아무 생명력이 없고 또 모든 것을 속이고 거짓으로 만드는 그 우상과는 비견할 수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야 지금 우리가 신상을 만들거나 뭐 그 어깨에 메고 나무를 메고 올라가서 세워놓거나 또 거기 절하거나 이러지는 않으시겠지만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내 마음에 더 중심에 둘 때 그것 또한 우상이 되는 것이죠. 사람이든 물질이든 명예든 세상의 어떤 욕망이든 그것이 하나님보다 더 추구하는 것이 생기면 그것이 우상이 될 확률이 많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창조자요, 운행자요, 심판자요, 구원자요, 영원한 왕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내가 섬기는 그 대상이 하나님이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을 닮아가죠. 근데 우상을 자꾸 숭배하면 그 우상을 닮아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항상 하나님과 또 그분의 말씀과 또 우리에게 생명 주시는 그리스도가 우리의 소망이 되고 우리의 신앙의 대상이 될 때 우리도 그분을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을 닮아가는 그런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상 숭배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고 참 하나님이신 이 여호와 하나님, 또 우리에게 생명 주시는 그리스도, 그분 안에 발견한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소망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